지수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64의 세제곱근 4다. 세제곱근이라고 주어지면 실근이라는 말이 있으면 4가 맞는데 아무 말이 없으면 근이 3개가 나와야 되니까 틀렸습니다. 4제곱근, 4제곱근은 근이 4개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 있으니까 틀렸습니다. 마이너스 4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2. 이거 모르면 그냥 나눴습니다. 제곱근은 앞에 있으면 루트라고 했으니까 루트 16은 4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 답이 되어지고, 문제를 풀다가 이렇게 바깥에 짝수인데 안에 음수 녀석을 만나게 되면 이건 무조건 틀렸습니다. 2번 16의 4제곱근, 16의 4제곱근 x4승이 16, 실수라고 주어져 있으면 2개라고 쓰고 근이라고 주어져 있으면 4개라고 씁니다. 그 부분 x 3승은 마이너스 64, 실근을 물어보게 되면 1개, 근을 물어보게 되면 3개, 그렇게 처리됩니다. 여기서는 실수를 물어봤으니까 2개, 1개가 답이 됩니다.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완전 복잡하게 보입니다. 복잡하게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5에 3개가 있으니까 얘는 15개가 있습니다. 15개가 있고 얘도 보면 3개에 5개가 있으니까 분모에 15개. 그럼 바로 약분을 때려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5가 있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는 2가 있는 겁니다. 이건 약속으로 정했습니다. 루트는 바깥에 2가 있는데 생략해 놓은 겁니다. 그럼 분모에 10개, 바깥에 아무것도 없으면 2가 있는 거니까 2, 5, 분자에 10개, 바로 약분이 되어집니다. 3개 루트니까 분자에 6개, 2개, 3개, 분모 6개 다 날려버리고 1이 되어집니다. 쉬운 문제가 되죠. 그 다음에 수능에 나와 있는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9분의 4, 9분의 4를 처리를 하게 되면 3분의 2의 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 나머지 지수의 승들이니까 지수의 승은 전부 곱하기로 바뀝니다. 4분의 3, 3분의 2, 3 날라가고 4 날라가고 부호는 마이너스만 남네요. 3분의 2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는 역수라고 했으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1승은 답이 2분의 3 처리되겠습니다. 5번 밖에 아무것도 없는 거는 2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 2는 요 2에 바깥에 2의 영향을 받으니까 2의 2분의 1승. 요 3은 이쪽에 붙은 게 아니고 4쪽에 붙은 겁니다. 4 녀석은 바깥에 2하고 3이 있으니까 6개. 4는 6분의 1승. 8은 4개, 3개, 2개, 24개. 8은 24분의 1.
2의 2분의 1승, 2의 제곱이 올라가면 6분의 2, 2의 3승, 24분의 3. 그래서 지수의 곱하기는 더하기가 되니까 24분의 6 더하기 12 더하기 4, 6이 24, 8 더하기 3. 그래서 2의 24분의 23이 되어집니다. 여섯 번째, a 빼기 b 나누기 a 3분의 1 빼기 b 3분의 1을 계산하라. 쉬운 걸 어렵게 만드는 게 더 어려운데, 이 인수분해 공식에 보면 a 3승 빼기 b 3승은 a 빼기 b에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 간단한 a 빼기 b를 어떻게 고치냐면 a의 3분의 1의 3승으로 고칩니다. 이거 내가 a가 되죠. B도 b의 3분의 1의 3승으로 고칩니다. 그럼 b가 됩니다. 인수분해 합니다. a 3분의 1, b 3분의 1, a 3분의 1 빼기 b 3분의 1. 그 다음 a 3분의 1의 제곱, a 3분의 1, b 3분의 1, b 3분의 2. 지수로 변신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 a 빼기 b가 이런 식이 되고 이 식을 얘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나눠버리면 a 3분의 1, b 3분의 1. 그러면 이만큼이 날아가니까 여기 남는 얘가 답이 되어서 답을 이렇게 써줍니다. 천천히 한번 풀어보십시오. 어렵진 않은데 아주 귀찮은 문제입니다. 7번 대소비교. 지수의 대소는 간단합니다. 3의 3분의 1, 4의 4분의 1, 6의 6분의 1. 지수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줍니다. 최소 공배수 성으로 곱해줍니다. 3, 4, 6, 12, 3의 4승, 4에 12를 곱하면 3승, 12를 곱하면 제곱. 얘는 81, 얘는 64, 얘는 36. 이게 제일 크고 그 다음 세 번째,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지수의 곱셈 공식 해보겠습니다. x의 2분의 1 더하기 x-1이 3일 때 구하시오. 주어진 식을 제곱을 합니다. 처음 볼 땐 좀 신경 쓰입니다. x 얘랑 얘랑 성으로 올라가니까 1승, 얘의 제곱이 되니까 x의 마이너스 1승, 제곱은 곱해주는 겁니다. 지수에. 더하기 2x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1. 이만큼은 x의 0승이니까 x의 0승은 1이라서 앞으로 이만큼은 안 써줍니다. 이만큼은 1. 그러면 이 값이 9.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고 더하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7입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x 더하기 x 마이너스 1을 제곱을 합니다. x제곱 x 마이너스 2승 더하기 2. 위쪽에서 이 값이 7이라고 구했으니까 7, 7이 49. 이만큼이 우리가 구하는 값이고 2. 그래서 얘는 47이 만들어집니다.
3번에 보면 2분의 3승인데 2분의 1승 입장에서 보면 3승이 되는 겁니다. 얘는 x 2분의 1 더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1의 3승, a의 3승, b의 3승, 여기 3승 해줬고 3승 해줬고 더하기 3ab 안 써줘도 되고 a 더하기 b, 인수분해 기본 공식이 되죠. A 더하기 b의 3승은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3ab, a 더하기 b. 여기서 이만큼은 문제에서 3이라고 했으니까 27. 이게 우리가 구하는 거고 3의 힌트에서 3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답이 18이 되어집니다. 9번 a2x는 5인데 ax 더하기 a-x. 힌트는 2인데 문제는 x입니다. 이럴 때는 아래 위로 ax를 곱합니다. 지수에 곱한, 분모에 곱한 것들을 다 곱해주면 a의 2x, ax 곱하기 ax는 ax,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게 되면 a의 0승 1, a의 2x 빼기 1. 그럼 a2x가 5라고 했으니까 5 더하기 1, 5 빼기 1. 한 번 더 보죠. 이제는 3x 마이너스 3x 상관없습니다. 분모의 아래 위로 ax 곱하고 ax 곱합니다. 그러면 a의 2x 더하기 1, a의 4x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x. 4x는 어떻게 처리하냐면 2x는 5 더하기 1이고 4x는 a2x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는 역수가 됩니다. 2x가 오니까 5분의 1. 그래서 이 답은 6분의 5의 제곱 더하기 5분의 1. 계산을 끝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10번은 9번 문제 응용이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숙제입니다. 11번 25x 더하기 4y는 10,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가 있을 때는 옆으로 넘긴다 했습니다. 두 개짜리. 얘가 옆으로 넘어가면 x분의 1. 그 다음에 y도 넘깁니다. y도 넘기면 y분의 1 넘어갔습니다. 두 개를 곱합니다. 왜 곱하냐면 더하기를 만들었으니까 지수 입장에서 더하기가 되려면 그냥 곱하기입니다. 곱하면 이거는 100. 지수 입장에서는 곱하기는 더하기. 왼쪽에 100이고 오른쪽은 10의 승이니까 이 지수가 얼마가 되냐면 100을 만들어내냐면 2가 되면 되겠습니다. 답이 2입니다. 요 문제 유형은 세 가지 유형인데 첫 번째 더하기 유형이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을 보면 빼기 유형입니다. 12번 67. 67은 27이 3의 3승이니까 3의 x분의 3, 603. 81은 3의 4승이니까 3의 y분의 4. 문제가 빼기를 나타내니까 빼기는 나누기입니다. 나누기. 위의 식에서 밑의 식 나누면 안 되고 약분해야 됩니다. 9분의 1 지수의 약분은 지수의 나누기는 빼기 9분의 1이라는 거는 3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우변의 지수값은 x3 빼기 y분의 4 값은 마이너스 2가 만들어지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3개짜리 보겠습니다. 3개짜리는 무조건 K라고 잡으라고 했습니다. K라고 잡고 나면 2는 K의 x분의 1, 5는 K의 y분의 1, 10은 K의 z분의 1이 됩니다. 넘어가면 전부 역수. 근데 이 2하고 5하고 보면 10을 만들어 주고 싶은데 10을 만들어 주려고 하면 곱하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곱하면 10. 지수에서는 곱하기가 뭐냐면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그래서 이 식들이 서로 똑같은 식이 됩니다. 그럼 이게 10, 10이니까 지수 입장에서는 z분의 1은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되고 얘를 통분을 하는데 통분보다 더 편한 게 양변에 x, y, z를 곱해주는 게 더 편합니다. x, y, z 곱해주면 yz는 x, y, z를 곱해주면은 xy는 x, y, z 곱해주면은 yz, zx 이렇게 되고 한쪽으로 다 넘겨주면 xy 빼기 yz 빼기 zx가 되는데 여기에 주어져 있는 이 마지막 결론이 문제에서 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값은 얼마가 되냐면 빵이다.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14번 모의고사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인데 패턴만 보겠습니다. 아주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더하기. 근데 여기 보면 x제곱의 가운데 부호가 빼기가 됩니다. 항상 이 패턴입니다. 더하기일 때 빼기 주든지 빼기일 때 더하기 줍니다. 뭐 하는 짓이냐면 이만큼 전체는 앞에 주어진 식을 쓰는데 가운데 부호만 빼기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게 왜 이 과정이 나오는지는 수업 시간에 다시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뒤에 x가 기다립니다. 그럼 x는 2의 4분의 1 더하기 2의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하고 나면 반드시 한 세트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의 4분의 1이 앞에도 한 개 뒤에도 한 개니까 두 개가 되어지고 지수 입장에서 두 개라는 건 1승이니까 2의 1 더하기 4분의 1, 2의 4분의 5입니다. 과정이 길어서 결론만 썼는데 엄청 중요한 문제입니다. 외워두시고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15번 A는 3. 아주 복잡한 여러 개를 만나는데 5개 줄 때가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10개 줄 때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간단합니다. 이 끝에 보면 지수가 몇 개 차이 나냐면 총 10개 차이 납니다. 그 다음도 10개, 그 다음도 5의 마이 10개, 그 다음도 10개, 그 다음도 10개. 차이 나는 만큼을 아래로 곱해주면 됩니다. 10개씩.
그럼 분모는 어떻게 되어지냐면 10을 여기 집어넣으니까 A 7개, A 6개, A 5승, A 4승, A 3승이 되고 분자는 그대로 놔둡니다. A 3승, A 4승, A 5승, A 6승, A 7승. 분자에 있는 10승은 손 안 댔습니다. 그럼 요만큼 있는 분모와 분자가 항상 똑같아지고 다 날아가니까 A 10승만 남습니다. A는 문제 초반에 간단한 숫자를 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답이 3의 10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6번 계산하시오. 제곱 요 마이너스는 이 마이너스의 영향을, 제곱의 영향을 받으니까 양수 2승 루트 날아가니까 2, 세제곱 마이너스 3, 4제곱 4하고 짝 음수가 4의 영향을 받으니까 4하고 4하고 날아가서 4, 5제곱 마이너스 5, 6제곱 6이 소괄호 먼저 되니까 6번 마이너스를 곱하면 양수 날아가고 6. 요 계산한 게 답입니다. 17번 4제곱근이 아닌 것은 문제가 뭔지 몰라도 상관없고 쳐다봤는데 짝수가 나왔는데 음수가 나왔다. 1번이 틀렸다. 그렇게 바로 처리하면 됩니다. 질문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18번 수능 기출 문제인데 처리를 하면 2의 2분의 1, 다음 녀석은 3의 3분의 1, 그 다음은 4의 4분의 1, 그 다음에 6의 6분의 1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2하고 3으로 전부 다 성으로 고치랍니다. 천천히 고칩니다. 2의 2분의 1, 3의 3분의 1, 4는 2의 제곱이니까 제곱을 위로 올리면 2의 제곱에 4분의 1 곱하면 4분의 2. 6이라는 거는 2 곱하기 3이 되고 6의 6분의 1은 2도 6분의 1, 6도 6분의 1. 그래서 2도 6분의 1, 3도 6분의 1. 그럼 여기에 있는 2는 2끼리, 3은 3끼리 계산합니다. 2는 2분의 1, 2분의 1, 6분의 1. 그래서 6분의 7이 되어지고 3은 3분의 1, 6분의 1. 두 개를 더하게